친구들 안녕하세요. 효정예배 문정애 선생님이에요.
안녕, 나는 미르야.
안녕, 안녕. 난 부치야.
선생님, 그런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어, 미르, 어떤 게 궁금해요?
저번에 선생님이 아담 해와가 타락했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께서 슬퍼하셨고요.
그렇죠.
그러면 원래 하늘 부모님이 만드신 세상은 어떤 세상이었어요?
맞아요. 저도 궁금해요. 분명 누구나 행복한 곳이었을 거예요.
책에 나오는 티라노사우루스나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은 공룡들이 정말 살았을까요? 그랬으면 진짜 완전 멋있는 세상이었겠다.
미르랑 부치는 원래 하늘 부모님께서 만드신 세상이 어떤 곳인지 궁금한가 보네요. 그러면 오늘은 타락 전 세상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옛날에 하늘 부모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어땠는지 기억나나요?
음, 아무것도 없고 빛도 없어서 깜깜하고 쓸쓸했다고 저번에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역시 부치, 잘 기억하고 있네요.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께서는 햇님, 달님, 산, 바다, 그리고 동물들까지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리고 사람도요.
맞아요, 미르. 마지막으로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늘 부모님께서는 자녀인 우리에게 모든 걸 주고 싶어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 부모님의 마음까지도 닮기를 원하셨어요.
오, 어떤 마음이요?
아하! 서로 사랑해주는 마음이요.
사랑의 공처럼 서로 사랑을 주고받는 건가요?
미르 부치 맞아요. 하늘 부모님께서는 우리가 서로를 아껴주고 사랑을 주고 받으면서 얼른 성장하기를 기다리셨어요. 그래서 하늘 부모님처럼 이 세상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면 이 세상이 하늘 부모님께서 원하신 것처럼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 되었겠죠?
선생님, 근데요. 지금 세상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행복할 때도 있는데 슬픈 일들도 많은 것 같아요.
친구들끼리도 많이 싸우고 서로 미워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렇죠. 하늘 부모님께서 생각하신 이 세상은 서로를 사랑하는 아름다운 곳이었지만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고 난 후에는 많이 달라졌어요. 우리 모두의 부모님은 누구시죠?
하늘 부모님이요.
하늘 부모님이요.
맞아요. 인간 모두의 부모님은 하늘 부모님이시죠. 하지만 타락하고 나서 사탄이 하늘 부모님의 자리를 차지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사탄처럼 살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마음에 남을 미워하고 나를 먼저 생각하는 사탄의 마음을 갖게 했어요.
어! 사탄이 하늘 부모님의 자리를 뺏었어요? 나쁜 사탄!
그럼 어떻게 하면 아름다운 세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세상을 원래대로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우리의 마음에는 하늘 부모님의 마음, 사탄의 마음, 두 가지의 마음이 있지요. 사탄의 마음 때문에 세상이 아프고 슬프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면 될까요?
하늘 부모님의 마음이요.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이요.
딩동댕동! 바로 하늘 부모님의 마음처럼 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하늘 부모님의 마음처럼 사는 걸까요?
저요, 저요! 미르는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뽀로로 주스를 부치랑 나눠 먹을 거예요. 조금 아깝지만 동생이랑 같이 먹으면 좋으니까요.
저는요, 유치원에서 친구들한테 먼저 인사하고 그림 그릴 때 색연필도 같이 쓸래요.
미르랑 부치 아주 좋아요. 내가 음식을 나 혼자 먹는 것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더 맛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른 친구와 함께 나눴으면 친구랑도 더 친해질 수 있겠죠? 이렇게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하늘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미르부치. 우와, 하늘 부모님의 마음처럼 살면 금방 좋은 세상이 될 것 같아요.
모두가 행복하게 사는 세상이 하늘 부모님께서 원래 만드신 세상이니까요.
맞아요. 그러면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할까요?
저는 친구에게 항상 같이 놀아줘서 고맙다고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자고 편지도 쓸래요.
헉! 오빠가 무슨 일이래?
<laughs>
미르처럼 간식을 줄 때 고마운 마음을 담은 짧은 편지도 같이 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미르부치.